보시면 큰 비닐이 있고 작은 비닐이 있는데, 큰 비닐은 이 통에 들어가시고요. 요거는 안에 요거를 먼저 빼시고요. 얘를 그냥 넣어주세요. 넣고요. 요런 상태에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때 주의하실 점이, 여기 보면 요렇게 창이 보이시잖아요. Max 적혀 있고, 이게 대패밥이 차면 눈으로 볼 수 있게끔 그렇게 해 놓으셔야 되는데, 얘가 삐뚤어지게 되면 안 보여요. 그러니까 창이 보일 수 있게끔 요렇게 이제 두시면 되고요. 되도록이면 max까지 채우시지 말고요. 그 전에 이제 비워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안쪽으로 넣으신 다음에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거는 장착이 끝났고요. 그 다음에 뒤편에 장착을 하셔야 되거든요. 비닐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 작은 걸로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비닐은 일회성은 아니고요. 떨어질 때까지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도로 되어 있거든요. 반도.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걸쳐 주시는데 혼자 하시기 불편하실 거예요. 혼자 하시려면 자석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를 군데군데 붙여 주신 다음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자, 비닐은 다 장착이 되어 있는데, 자, 요 핸들이 있거든요. 핸들은 필터 청소할 때 씁니다. 얘는 안 하면 문제가 되고요. 자주 해주시는 거는 전혀 문제가 안 돼요. 안 하게 되면 필터 자체가 막혀버려서 공기를 빨아들여서 얘가 뱉어내야 되거든요. 뱉어내지를 못하면 집진이 안 됩니다. 그래서 얘는 자주 해주시는 게 좋고요. 안 하시면 문제가 됩니다. 꼭 해주셔야 돼요. 얘를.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되어 있는 거 요거. 요거는 집진 마개고요.
만약에 얘를 사용하시는데 얘는 사용을 안 하시잖아요. 그럼 집진을 하게 되면 여기는 그냥 공기가 그냥 들어가 버리게 되면 집진력이 약해질 수 있으니까 얘로 이렇게 막을 때 쓰는 겁니다. 좀 장착을 해드릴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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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한 개만 쓰실 때 이렇게 이렇게 막아 두시고요. 얘로 빨아들이는 거죠. 둘 다 쓰시려면 개봉을 해주시고 이렇게 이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음, 여기 리모컨이 있는데 얘를 사용하셔도 되고요. On, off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on, off 다 있습니다. 일단 요걸로 보시면 음, 음, 보셨죠? 요렇게 나옵니다. 하나를 더 개방해 놓으면 약간 줄겠죠. 그 다음에 집진 호수는 길면 길수록 집진력이 떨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꺾이는 부분이 있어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짧게 세팅하는 게 나으시겠죠. 그거 하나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간혹 가다가 문의 주시는 게 어떤 부분이냐면 집진이 잘 안 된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확인을 하시면 되냐면 호스가 연결되어 있으실 거잖아요. 빼세요. 빼서 방금처럼 이렇게 만져보십시오. 어떤 느낌이 드는지 지금 느낌을 잘 기억해 두셨다가 만약에 이런 느낌이 들지 않는다라고 하면 어디 부분이 문제냐면 얘가 문제예요. 제가 말씀드린 거. 왜냐면 공기를 빨아들이잖아요. 얘가 뱉어내요. 근데 못 뱉어내고 있기 때문에 집진력이 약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라고 하면 이걸로 한번 틀어보시고요. 안 되시잖아요. 분리, 요것도 클램프 벨트식으로 그렇게 돼 있거든요. 풀어내신 다음에 그때 한번 돌려보세요. 어떻는지. 그러면 얘를 벗겨냈기 때문에 공기는 그냥 쭉 빠져나갈 거잖아요. 그때 느낌을 한번 보십시오. 그러면 얘가 문제인지 다른 부분이 문제인지 확인이 가능하실 거예요. 네, 이해되셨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괜찮다 라고 판단 드시잖아요. 그러면 어떤 부분을 확인하셔야 되냐면 나머지 기계에 보시면 집진구가 있을 거지 않습니까? 그쪽 부분이 막혀 있는지 보셔야 돼요. 네, 그쪽 부분. 반대로 가셔가지고 집진기를 켜고 호스 끝부분에 갔을 때 이제 집진이 잘 되는지 확인하시고요. 그러니까 그 빨아들이는 힘이 적정한지 보시고요. 그 다음에 집진, 예를 들면 bandsaw라고 하면 bandsaw에 있는 집진구 쪽을 한번 보셔야 돼요. 그렇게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 리모컨. On, on, 그 다음에 요거 있으시죠? 요 버튼. 이 버튼은 어떤 거냐면 모터가 과부하가 걸렸을 때 얘가 차단해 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랬을 때 요거를 살짝 누르시고 다시 한번 해보시면 잘 될 거고요. 이런 이게 동작하는 원인이 뭐냐면 역시 저것 때문에 막혀 있을 때, 필터 자체가 막혀 있을 때 모터를 가공하기, 가동하게 되면 부하가 굉장히 많이 차거든요. 그래서 청소를 잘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다음에 버튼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 쓰실 일이 그렇게까지 없으실 거예요. 얘는 어떤 거냐면 왜 우리 블루투스 페어링 하시잖아요. 얘랑 이거랑 페어링 할 때 쓰는 버튼입니다.